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거듭나게 하심과 믿음 주심과 내주 교통하심과 도우시며 깨닫게 하시며 확신케 하시며 믿어 순종케 하시며 또한 사랑하며 견디며 복음을 전하도록 담대케 하시는 성령님의 불로 역사하심이 오늘 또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그 대로가 마음에 열려 주를 향해 늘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모든 봉사자들, 모든 교회 후원하는 심령들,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모든 우리 성도님들 위에, 밥을 와서 식사에 참여하는 모든 우리 지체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